바람에 살랑이는 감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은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듯합니다. 여기에 탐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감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으니 그야말로 풍요로운 행복이 눈앞에 가득 펼쳐지는 기분입니다. 이런 감밭 옆을 지나가기라도 할 때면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온몸에 기분 좋은 에너지가 퍼지는 것 같습니다. 저 탐스러운 감들은 마치 우리가 열심히 살아온 날들에 대한 자연의 달콤한 보상처럼 느껴집니다. 가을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 중 하나가 바로 감나무의 풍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이 자연의 선물, 아삭하고 달콤한 단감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그 놀라운 효능에 대해 3분가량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단감은 가을철 면역력 지킴이입니다. 단감에는 비타민C가 사과에 무려 17배 이상 함유되어 천연 종합 비타민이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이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환절기 감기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 및 활력 증진에도 최고입니다. 단감 속 비타민C는 피로를 유발하는 물질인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고 제거하여 만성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단감 하나만 먹어도 하루 종일 활력 넘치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과음한 다음 날이라면 단감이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단감의 풍부한 과당과 비타민C가 숙취의 원인이 되는 아세트알데히드를 빠르게 분해하여 배출을 돕는다고 합니다. 또한 단감은 우리 몸의 혈관 건강을 지키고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는 데 좋은 칼륨 성분이 풍부하고 특히 스코폴레틴이라는 성분이 몸속의 중성지방 배출을 도와 고혈압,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계 질환 및 성인병 예방에 좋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사용으로 눈이 많이 피로하시다면 단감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감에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와 루테인, 제아잔틴 성분이 풍부하여 눈의 피로를 개선하고 시력 저하를 예방하며 특히 야맹증이나 백내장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단감에 다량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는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며 암을 예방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감은 다이어트와 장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단감은 칼로리가 낮은 편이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줍니다. 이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다만 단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과다 섭취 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만 섭취하시는 것이 좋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이처럼 단감은 맛은 물론 영양까지 가득한 가을철 천연보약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효능을 잘 기억하셔서 제철을 맞은 단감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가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